영어 이 고이 YBM 한 시사안이죠. 예, 제일 과 본문 살펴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일 과하고 이 과 살펴봅니다. 제일 과에 예, 제목은 Microbes and Health죠. 미생물과 건강이고 부제는 The Hidden Heroes Inside Us, 우리 안에, 우리 몸 안에 있는 숨은 영웅들이라는 뜻이죠. 음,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본문 일 준비하셨나요? 자, 보시겠습니다. Human being has about ten trillion human cells, but there are also other tiny creatures. 끊고요. Living in the human body. 예, 하세요. 음, 인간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인간은입니다. 가지고 있다. 약 십조 개의 수량입니다. 인간 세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있답니다. 그죠? There 해석하지 않죠? 뭐가 있을까? 주어가 뒷부분에 있죠. 다른 작은 생물들도 있습니다. 뭐하는 which are 생략이지. 예, 사람은 몸속에서 살고 있는 예, which are, that are 정도 되겠죠. 다른 작은 생물들도 있습니다. 분사의 후이수식이라고 그러죠. 다음 문장이요. These creatures are clusters of bacteria in different parts of the body, like such as on the surface or in the deep layers of the skin, in the mouth and the nose, and in the lungs and the stomach. 이게 한 문장인데 전치사구 요거 하나 있으니까 떼어놓고 보고 또 전명구 요 긴 거 또 뺀 뒤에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 간단한 이형식 문장이에요. 근데 이렇게 길어질 수 있죠? 그렇죠? 예. 무지막지하죠. 자, 이러한 생물들은 무리이다. 무엇에? 세, 세균의 덩어리이다. 박테리아의 무리들이다. 클러스터. 에, 뭐에 있는 무리들이냐? Of the body, 신체의 각 다른 부분 안에 있는 세균 덩어리들이다. 뭐 같은 신체의 다른 부분들이냐? 일. 에, 여기서 스킨, 피부의 연결됩니다. 피부의 표면 또는 피부의 진피층이라죠. 깊은 피부의 층 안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죠. 어, 입과 코 안에, 그리고 폐와 위장 안에와 같이 신체의 각각 다른 부분 속에 존재하는 세균 무리들이다. 이것들이 몇 개라고요? ten trillion, 십조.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세포는 전부 몇 개? 십조 개. 오, 엄청나게 많아요. 예. 다음.
But the greatest number of bacteria, about one hundred trillion that weigh up to two kilograms, reside in the gut. In the gut. 그죠? 예, 이거는 에, 장입니다. 장. 우리 인간의 장, 예, 소장, 대장 이런 거. 자, but 하지만 가장 많은 수의 박테리아가 자, 대략 뭐에 연결되느냐? 백조 개 in 하면 되죠. 백조 개 정도 되는 가장 많은 수 백대, 박테리아가. 근데 백조 개의 박테리아는 또 뭐냐? 이게 박테리아 생략이야. The weigh 동사 나오고 up to까지죠. 이 킬로그램까지 무게가 나가는 백조 개 가량 되는 가장 많은 수의 박테리아가, 이게 이게 주어입니다. Reside, 산다, 거주한다, 장내에 이 말입니다. 장에서는 몇 개가 살아? 백조 개가. 아, 오, 어마무시하네요. This may sound somewhat frightening, but these bacteria have a crucial and positive influence on our health. 자, 이것은 어쩌면 다소 frightening, 무섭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세균들이, 박테리아들이 중요하고도 긍정적인 영향을 우리 건강에 미친답니다. 어, 무서워 보이죠? 백조 개가 있으니까. 장에. 어이구야. 다음 계속해서 볼게요. The first scientist who paid attention to these microbes in the gut and their importance was, 이게 I 대문자고 이거는 L입니다. 일리아 미치노프, 미친, 미치니코프예요. 프 발음이요. <laughs> 러시아 사람인데 어쩐데. 일리아 미치니코프, who won the Nobel Prize in nineteen oh eight for his studies on the immune system. 해서 관계사가 두 개나 나와 있네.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 어이구야. 핵심은 주어, 동사, 보어예요. 최초의 과학자는 일리아 미치니코프였다. 근데 최초의 어떤 과학자? 음, 어디 볼까? In the gut, 장내에 있는 이러한 미생물들과 그 미생물들의 중요성에다가 전명구가 있어가자. 예, 주의를 기울였던, 관심을 가졌던 최초의 과학자는 일리아 메치니코프였고, 그런데 그는, 됐나요? 면, 뒤로 가세요. 면역 체계에 관한 그의 연구로 천구백팔 년도에 노벨상을 수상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다시 한번. 장 내에 있는 이런 미생물과 그들의 중요성에 대해 관심을 기울였던 최초의 과학자는 일리아 미치니코프였는데 그는 천구백팔 년도에 노벨상을 수상하였다. 면역체계에 대한 그의 연구로 하면 됩니다. 연구로. 됐죠? He was living in Paris in the late nineteenth century when thousands of people were suffering from cholera, cholera, a disease that was sweeping the European continent. 그는 파리에 살고 있었어요. 십구 세기 후반에. 그런데 그때, 이렇게 하세요. 그런데 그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콜레라, 다시 말해서 어떤 질병이냐 하면 관계사죠. 이렇게 보세요. sweep의 목적어로 유럽 대륙을 휩쓸고 있었던 질병인 동격이야. 콜레라로 고통받고 있었답니다. 시달리고 있었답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쭉쭉 나가버리는 거야, 이렇게. 선생님, 관계부사가 시간부사가 십구 세기 선지를 수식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맞죠. 맞아. 우리 그런 거 지나서 이렇게 가자고. 그런데 그때 하면 돼. 네, 계속해서 볼게요. As a scientist, Metchnikoff was naturally driven to study this disease, 콤마 찍고, which eventually led him to eat food containing the cholera bacteria. 자, as 플러스 사람 나왔죠? 신분을 나타냅니다. 과학자로서 메치니코프는 자연스럽게 be driven 수동태죠. 연구하도록 내몰렸다. 이거 뭐야? be driven to 외워놓으세요. 어, 몰두하였다예요. 몰두했다. 연구에 몰두했다. 무엇을? 이 질병을 연구하는 데에 몰두했다. 됐죠? 그런데 그것은 됐습니까? 이 which가 문장 전체의 내용을 가르칠 수도 있고 앞에 있는 선행사를 가리킬 수도 있는데 중요하잖아. 컴마 찍고 which는 그런데 그것은이야. 그런데 그렇게 한 것이 결국엔 lead 사람 to 부정사, 사람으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그를 먹도록 하였다. 어떤 음식을? 예, 콜레라 세균을 함유하고 있는, 포함하고 있는 음식을 먹게 해버렸다. 그가 이 콜레라 질병 연구에 몰두한 나머지 더욱더 자세히 알아야 되니까 결국 그러한 행위가 어떻게 하게 됐어? 결국 그로 하여금 콜레라 세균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게까지도 했다 이 말이에요. 예. Lead, lead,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로 하여금 to부정사하게 하다. 예. 이르게 했다. 좋습니다. 다음.
Remarkably, he didn't get sick. 어, 놀랍게도 그는 get sick, get plus 형용사, 얘는 become 동사예요. 이 형식. 놀랍게도 그는 아프지 않았고요. 자, ed, en, 주어 동사 나왔지? 여기 뭐 생략? 분사구문으로서 being 생략. Intrigue가요. 흥미를 돋다, 호기심을 자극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being intrigued, he 하니까 호기심을 느낀 그는 이렇게 하면 되죠. 흥미를 느낀 그는 decided to increase his sample size. 그의 표본 사이즈 규모를 늘리기로 결심했고 그리고 he 주어 하나에 recruited a colleague to do the same. 똑같은 일을 하는 동료 한 명을 모집하였다. 채용했다. 이겠지. 음. To 뭐뭐 하는. The colleague didn't get sick either. 그 colleague, 그 동료도 도, 도, 예, 부정문에서의 to죠. 아프지 않았다. 어? 오호, 그럼 이 same이 뭐예요? 똑같이 그 콜레라 질병을 연구하면서 음식을 먹어보게 한 거예요. 와, 똑같죠? 예. 근데 그 사람도 안 아팠대. 자, but 하지만 when it's tested on another colleague, the poor man became critically ill and almost died. 자, another 다른이죠. 다른 다른 또 한 명의 동료에 대해서 그가 테스트 실험을 했을 때 그 불쌍한 사람은, 남자는 크게 심하게 아팠다. 아프게 되었고 그리고 거의 죽을 뻔했다. 얘 과거형 동사, 얘 과거형 동사입니다. 죽지는 않았어요. Almost died. 거의 죽을 뻔한 겁니다. 죽지는 않았다. 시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본문 일 살펴봤고요. 본문 이까지 우린 쭉 나갈 거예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래야 공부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본문 이 살펴봅니다. The hidden heroes, heroes inside us. 우리 안에 있는 숨은 영웅들. 그랬어요. So what made them react to the same disease in different ways? 자, 이게 주어이고 동사입니다. 근데 make 뒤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나왔네. 그럼 얘의 정체는 사역동사. 무엇이 만들었는가 그들로 하여금 반응하도록. 무엇이 그들이 뭐뭐에 대해 반응하게 만들었을까? 뭐에 대해? 똑같은 질병에 대해 어떤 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같은 질병에 반응하도록 만들었을까? 어떤 동료는 아프지 않았고 어떤 동료는 그냥 아팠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그런 그 얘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By studying cholera, cholera under the microscope, Metchnikoff found that certain species of bacteria from the human gut supported and stimulated the cholera's growth, while other species prevented it. 이게 한 문장이야. 한 문장인데 전명구 있잖아요. 전명구. 끊어놓고 보실까? 여기서 여기까지. 자, 현미경 하에, 즉 현미경으로 콜레라를 연구하여서, 연구함으로써, 자, 이게 이제 종속절이고 주절 여기 나와서 메치니코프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했다, 알아냈다. 자, that절 뒤에 또 주어 동사 나오겠지. 주어는 certain species of bacteria고요. 동사는 여기 있네. supported and stimulated 됩니다. 또 while 이하도 접속사 절이죠. 그러니까 간단했어요. 예. 메치니코프는 다음과 같은 사실 알아냈는데 뭐냐? 요렇게 보세요. From the human gut. 인간의 장에서 나온 특정 종의 박테리아, 특정 세균 종류들이, 세균 종들이, 어, 목적어, 콜레라의 증식을, 예, 뭐요? 지원하고 또 자극한 반면에, 되나요? 어떤 다른 species of bacteria, 다른 박테리아 세균 종들은 그것을 막아버렸다, 예방했다. 그것이 뭔가요? 콜레라의 증식이죠. 성장. 네, 그런 겁니다. 아, 인간 장에서 나온 세균의 어떤 종은 콜레라 증식을 막, 막 돕고, 다른 어떤 네, 콜, 어, 박테리아 종들은 콜레라의 증식을 억제하더라. 어, 그런 걸 발견한 겁니다. 됐죠? After further study, he realized that our gut bacteria were essential for human health and that the right balance of microbes inside of us could help prevent disease 했어요. 자, after further study, 좀 더 심오한 연구 뒤에, 그러니까 추가 연구 후에 그는 깨달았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뭐냐? 주어 동사. 우리의 장내 세균들이, 복수형입니다. Were essential for human health. 이는 인간의 건강에 필수적으로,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이거 하나. 또 두 번째, 또 요런 내용도 알았어. 뭐, 우리 안에 있는 적절한 미생물의 균형이 질병을 예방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 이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자, realized의 목적어로서 명사절, that절 이거 하나, and 뒤에 이 that절 두 개가 realize의 목적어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에, 장내에 있는 세균이 건강에 꼭 필요하고 또 우리 몸 안에 있는 미생물의 적절한 균형도 질병을 예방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더라라는 이 두 가지 사실을 필요했어요. 너무 깨끗하면 무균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됐죠? Sadly, this view was not widely accepted at the time and was eventually forgotten after Metchnikoff died in nineteen sixteen. 슬프게도 이러한 견해는 널리 인정받지 못했다. 허용되지 않았다. 그 당시에는. 그리고 이러한 견해는 was eventually forgotten. 마침내 잊혀졌다. 미치니코프가 천구백십육 년도에 음, 숨을 거둔 이후에 이 말입니다. 사망한 이후에. 아깝네요. 아, 아까운 거 아니라 안타깝네요. A decade later, 십 년 후에 antibiotics were discovered. 예, 항생제입니다. 항생제가 발견되었다. Antibiotics have saved countless lives by giving doctors and scientists the means to kill harmful germs that infect wounds, cause deadly diseases, and spread through food. 음에 엄청 긴 거 천천히 봅시다. 자, 주어죠. 항생제는 have saved 동사죠. 구했다. 수없이 많은 목숨을 구했다. 예, 됐죠? 있죠. 삼형식. By ing 뭐 함으로써, 제시함으로써, 줌으로써 누구에게? 간접 목적 여기 나왔고 직접 목적어가 이겁니다. The means. 의사와 과학자들에게 뭘 줬을까? mean에 s가 붙으면 얘가 뭐가 돼? 수단, 방법이 되죠. 어. 의사와 과학자들에게 수단을 제공함으로써 수없이 많은 목숨을 구해왔다. 항생제는. 자, 근데 어떤 수단이냐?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 아, 새, 해로운 germ, 세균이죠. 균. 해로운 균을, 해로운 균을 죽이는 수단. 됐죠? 됐나요? 예. 근데 또 이 해로운 균은 어떤 균인지 that 이하가 또 관계사로서 설명하고 있어요. That infect wounds, 어, wounds, wounds. 음. 상처입니다. 부상. 상처를 감염시키고 and 그리고 치명적 질병을 유발하고 and 그리고 음식을 통해 퍼지는 그런 해로운 균들을 죽이는 수단이에요. 수단을 제공한 거예요. 뭐가? 항생제가. 우리 항생제 염증 나고 뭐 하면 그 항생제 먹으면 좀 가라앉고 그러잖아요. 그겁니다. 자, 이쪽 구문 해석 잘 해보시고 잘 안 되면 선생님께 질문들 하셔서 예, 고쳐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However, as time has passed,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the miraculous power of antibiotics has caused some doctors to use them too much. 어? 자, 항생제가 너무 좋은 거야. 너무너무 어, 아주 그냥 요긴하게 쓰인 거야. 그러자 시간이 흐르면서 그 기적의 힘은, 항생제가 갖고 있었던 항생제의 기적의 힘은 유발했다, 일으켰다. 어? 동사 목적어 to 부정사는 뭐뭐하게 하였다죠. 몇몇 의사들로 하여금 그 항생제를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도록 하였다가 됩니다. 왜? 항생제가 만병통치약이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조금 나으면 항생제 하나 쓰던 걸 조금 더 빨리 낫게 하려고 두 개 쓰고 세 개 쓰고 네 개 쓰고 엄청나게 많이 써버린 거예요. 그걸 우리는 약의 오남용이라고 그러죠. 남용. 지나치게 많이 쓴 거예요. 어떻게 돼? 사람이 면, 그 항생제에 면역이 생겨서 예, 약이 잘 안 듣는 거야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자, 이어서 볼게요. Moreover, people have come to see all germs as threats to good health. 예, 끊어볼게. 게다가 요거 잘 보셔야 돼. 사람들은 come to 뭐뭐하게 되다 이 말이요. Have come이니까 현재 완료니까 과거처럼 보셔. Have come to see, 예, C A as B, A를 B로 여기게 되었다. 게다가 사람들이 이제 모든 세균을 위협으로 간주하게 되었다. 뭐에 대한? 좋은 건강, 한마디로 건강이죠. 건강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하게 됐다. 이 말이 중요해. 아, 우리는 앞서 제 본문 일에서 사람의 몸에는 어떤 종은 질병을 촉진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세균의, 세균의 종들은 질병을 억제하는 것도 있었는데 그 모든 세균을 이제 사람들이 항생제를 남용하다 보니까 이제 모든 세균을 그냥 건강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하게 돼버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And as a result, 그리고 그 결과 they have done their best to keep their bodies clean of them. 여기서 주의, 주의하셔야 될 거. Keep A clean of B. A를 B 없이, 이게 without 정도 보시는 거예요. B 없이 A를 유지하다. 이게 전혀 그들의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다가 아니에요. Keep their bodies clean of, 예, 뭐 뭐 없이입니다. 자, 그 결과, 자, 그들은 최선을 다했다. 뭐 하려고? 그들의 몸을 그것 없이 유지하려고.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all germs. 예, 이때 their는 사람들을 얘기하죠. 이 they는 people. 사람들은 그들의 최선을 다해서 그들의 몸을 세균 없이 유지하려고 다 힘썼다가 됩니다. 세균을 없애버리려고. 오, 이거 무균으로 만들려고.
됐죠? 요거 주의하세요. Keep A clean of B, B 없이 A를 유지하다. 요 부분을 잡아내지 못하면 요 문장 해석 안 됩니다. 주의. 자, 다음. A war has been waged on microbes and people have spent almost a century trying to kill them. 전쟁이 be 피피죠. 예, wage. 전쟁을 하다 그런 말이죠. 전쟁이 벌어졌다, 진행되었다. 세균에 대해서, 미생물에 대해서. 미생물에 대한 전쟁이 치러졌다. 예, 미생물 퇴치하려고 난리 친 거다 이 말이죠. 비유적 표현이죠. And people, 그리고 사람들은 거의 백 년을 소모했다. 뭐 하느라? 그 미생물들을 죽이려고 애쓰면서 백 년이라는 세월을 썼다. 거의 한 세기를 보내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아하, 그랬구나. Unfortunately, this attitude has had harmful effects on health, resulting, 컴마 찍고, resulting in a rise in allergies and immune deficiencies. Deficiencies. 음. 불행하게도 이러한 태도가 has had, have 플러스 피피의 형태죠. 현재 완료. 지금까지 effect, 해로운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뭐에? 건강에. 아, 오히려 이런 태도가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쳤대. 그리하여, 그리고 보세요. 그리고 result in은 결과적으로 뭐를 일으키다 이 말입니다. 다만 일으키다인데 조금 추임새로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좀 하면 좋아요. 그게 더 어려워요. 결과적으로 증가를 일으켰다. 뭐에서? 알레르기와 면역 결핍에서의 알레르기와 면역 결핍에서의 증가를 일으켰다. 아, 알레르기도 증가시키고 면역성 결핍도 증가시켜버렸어. 뭐 모든 균을 없애느라고 애를 썼기 때문에. 사람 몸에는 어느 정도의 균도 좋은 균도 나쁜 균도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모든 균을 건강의 적으로 간주하고, 그죠? 어디 가서, 어. 그죠? 사람들이 모든 균을 건강의 적 위협, 적으로 간주해버린 거야. 그것들을 완전히 없이 퇴치해버리려고 최선을 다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알러지도 일어나고 면역 결핍도 심해지고 그런 겁니다. 됐죠? 특히 resulting 주의하세요. 자, more information, 세부 정보. How were antibiotics discovered and developed? 어떻게 예, 항생제가 발견되고 개발되었을까요? The beginning of antibiotics, 항생제의 시작은 was the result, 결과물이었다, 부산물이었다. 무엇에? Findings of findings, which were, uh, were made by Alexander Fleming in nineteen twenty-eight. 저, 연구의, 연구 결과의 부산물이었다. 누가 한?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알렉산더 플레밍에 의하여 어, 만들어진, 이루어진 연구 결과물의 부산물이었다. 결과물이었다. 연구 결과의 결과물이었다. 그런 말이죠. 느낌 오시죠? 만들어진 발견, 발견보다는 연구 결과가 좀 맞, 맞는데요. 예, 그렇게 보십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보시죠. He accidentally discovered a mold, Penicillium notatum, notatum, that killed the bacteria. 자, accidentally는 우연이에요. 그는 우연히 발견했다. A mold, 한 곰팽이를 발견했습니다. 어. 어떤 곰팽이냐 하면 Penicillium notatum이라고 하는 notatum이라고 하는 곰팽이를 발견했는데 그런 어떤 곰팡이냐 하면 that의 선행사 이렇게 갑니다. 예. 여러분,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으로 컴마 찍고 that은 없어요. 이건 계속용법 아니에요. 예. 박테리아 세균을 완전히 kill off, 모두 죽여버리는 Penicillium notatum이라고 하는 곰팡이 하나를 우연히 발견했어요. 계속 보겠습니다. However, within a year, 그렇지만 일 년도 안 돼서 일 년 이내에 Fleming had moved on to other medical issues. 플레밍은 옮겨 가버렸어요. 다른 의학 주제로. And 그리고 it was ten years later that Howard Florey and Ernst Chain, who were working at who were working at Oxford University, isolated the bacteria-killing substance penicillin from the mold that Fleming found. 여러분, it is that 주어면 말이 되나요, 안 되나요? ten years later 주어 동사. 말 돼버리죠? 그럼 느낌 어땠어요, 이거? It is that 무슨 용법? 강조 용법이니까 여기다 바로라는 말만 넣어서 쭉쭉 해석하면 되겠죠? 바로 십 년 후에 하워드와 하워드 플로리와 에른스트 체인이라는 사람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연구를 하고 있었던 그 두 사람이, 그 주어야 동사야겠네. isolate, 고립시키다, 분리하다. 박테리아를 죽이는 물질, 다시 말해서 페니실린을 그 곰팡이로부터 분리하였다. 어떤 곰팡이? 플레밍이 발견하였던 곰팡이에서. 십 년이 지나고 나서 봐, 그때서야 이 두 사람이 박테리아를 죽이는 물질인 페니실린이라고 하는 이 물질을 분리한 거예요. 그 곰팡이에서. 아, 플로리와 에른스트 체인이라는 사람이 예, 페니실린을 예, 그 곰팡이에서 분리해냈구나. 그게 페니실린이 곰팡이, 뭐야, 세균을 죽이는 거예요. 계속 보겠습니다.
Penicillin helped reduce the number of deaths of troops during World War Two. 페니실린은 이 차 세계대전 동안에 군대의 사망자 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Penicillin was called the wonder drug. 그래서 페니실린은 불렸답니다. 기적의 약이라고가 됩니다. 약이라고. Wonder 명사로는 경이로움, 놀라운 것이지만 형용사로는 놀라운 정도 됩니다. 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장시간에 본문 일과 이를 살펴봤어요. YBM 한 정말 본문 내용 기네요. 예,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중간고사를 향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